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스웅입니다. 이제 십오 시즌 열리기까지 하루 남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이 영상만 보고도 어떤 덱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빌드업하고 뭐 아이템 처리 어떤 식으로 하고 이런 거 싹 다 알 수 있게 제가 요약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우선적으로 이번 시즌은 reroll 기물들은 초반에 약하고 삼성을 찍으면 강해지고 이 구조를 명확하게 드러냈기 때문에 케일이나 뭐 시비르 이런 유닛들은 삼성작을 하지 않으면 기본 체급 자체가 낮습니다. 때문에 초반 이 레벨, 삼 레벨 상점에서 이런 크루나 케일 같은 유닛이 많이 나왔다고 하면 초반에 연승을 딸 수 없기 때문에 단순히 약한 기물이기 때문에 연패를 목적으로 가져간다거나 아니면 확실한 reroll 증강을 먹으면서 고점을 노리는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잠깐만 요약을 해서 알려드리면 칼리스타 위주로 빌드업을 할 때는 칼리스타가 딜을 하고 요새 신짜오나 전쟁기계 나피리를 앞라인으로 엮어주면서 탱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렌이나 렐 아니면 초반에 삼 코스트가 떴을 때 굉장히 날먹하기 좋은 우디르로 멘토와 전쟁기계를 같이 받아주면서 초반 빌드업을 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가렌과 신짜오로 엮었을 땐 중반에 전투사관학교를 잠깐 쓸 수 있다는 것도 상당히 좋고요. 이것 말고도 조금만 해보면 알겠지만 이신가렐이라고 시너지가 그냥 딱 들어맞는 놈들이 있어요. 이쪽으로 빌드업을 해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후에는 별수호자를 올리든 아니면 전쟁사관을 조금 더 올리든. 그리고 나르 빌드업도 있어요. 나르 같은 경우에는 문도가 한 장 있다면 굉장히 날먹하기 쉬운 챔피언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전쟁기계 좀 찾고 원거리 나르 빌드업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 초반에 약한 시비르를 기용하지 않기 때문에 진 일성 같은 거 조금 구하면서 중반 빌드업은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프로레슬러가 상당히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자체 방끝이라는 효과가 좋아서 초반 빌드업에서 상당히 우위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 초반 빌드업이 법사 빌드업입니다. 뭐 루시안을 그냥 딜러로 쓰면서 에이피템을 처리하고 가기 때문에 봉쇄자로 말파이트나 잔나 엮어주시면서 이후 거대메크를 엮으면서 다리우스 한 장 나오면은 헤비급 키고 빌드업을 이어가는 게 대다수입니다. 딱 초반 빌드업은 요 정도로만 알고 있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초반에 내가 아이템이 뭔가, 그리고 잘 나온 이성기물은 뭔가를 따진 다음에 앞서 나왔던 빌드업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쭉 이어가시면은 문제가 크게 없습니다. 당연하게도 삼 코스트에서 띡 떨어졌을 때 팔지 말아야 할 기물들도 존재는 하는데 요거는 추후 챔피언 우선순위 강의 같은 걸 할 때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방금 말했듯이 뭐 우디르 초반에 좋다고 말했었죠. 아 그래, 초반 빌드업 딱 루시안 나와가지고 봉쇄자가 스근하게 끼우고 했는데 아이템 못 쓰는데 그냥 보시는 그대로예요. 방금 나왔던 칼리스타 나르 같은 강한 빌드업을 할 때는 에이디템, 구인수, 인피 이런 거 주시면 되고요. 루시안 아니면 신드라 딱 봐도 그냥 에이피 챔피언이죠. 이번 시즌 패치가 된 마나젠이 제일 큰 블루 아니면 그냥 쇼진을 쓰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보검 같은 걸 주면서 빌드업을 한다. 이즈리얼 이놈 호남 마법사인데 얘 템 뭐 줘야 됨? 얘 짬통이에요. 아무거나 줘도 일 잘합니다. 에이디 개수, 에이피 개수 둘 다 붙어있기 때문에 다 줘도 되는데 단순하게 마나가 좀 젠이 된다 하면 에이피템의 효율이 좀 더 커요. 근데 마나템이 없다? 그럼 구인수 인피 쪽이 좀 더 셉니다. 요렇게만 딱 알고 있으면 돼요, 이즈리얼은. 아니 근데 어디서 얼핏 듣기로 이번 시즌 bruiser 판친다던데? 그러십니다. 나피리, 아트록스 뭐 이런 거한테 다 bruiser템 주고 빌드업 하셔도 괜찮아요. 피바라기, 스테락, 거결, 그리고 인피 만들어놨었는데 연운 떴네? 아 그냥 인피 정손 써야겠다 하면서 인피정손으로 나중에 템 처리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다. 대신 이번 거결이 패치가 되면서 수은 효과를 알아서 먹고 있기 때문에 뭐 예전 팔 비트 리븐? 수은? 어, 컷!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을 쓴 다음에 어떤 덱을 가야 하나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에이디템을 좀 썼다고 할 때는 일 코스트에 칼리스타 나피리 reroll, 아마 데이터가 잘 없어서 이 덱을 안 하신 분들 좀 많을 텐데 꽤나 괜찮습니다. 특히 나피리한테 열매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bruiser 아이템으로 설계를 했을 때 나피리가 좀 많이 나온다 싶으면 나피리 reroll을 그대로 하시면 돼요. 날먹이 굉장히 쉽게 됩니다. 팔렙 기준 덱 조합입니다. 나피리가 잘 나올 때 날먹으로 가는 덱이기 때문에 아트록스가 삼성작이 되지 않더라도 그대로 넘어가시면 되고, 구 레벨에 가면 다리우스 빼시고 육소울 파이터 그웬 찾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결국에 아칼리도 처형자 딸이라서 처형자 리신으로 교체하시면 돼요. 기억해, bruiser템 뭐야? 피바, 스테락, 거결, 아니면 인피, 정손, 거결, 인피, 정손, 스테락. 스킬딜러 기억해, 뭐야? 인피, 구인수, 크라켄. 구인수 크라켄이 인피, 쇼진, 방파 요런 템 세팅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더 강하다는 거는 제가 예전 템 세팅 가이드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실제로 십오 시즌도 동일합니다. 여러 번 테스트 해봤어요. 그냥 skill delay 짧으면 무조건 구인수 크라켄이에요. 다음은 크루 reroll deck. 크루 유닛들이 말파이트나 시비르가 많이 나오면 초반에 연승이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모아주시고 모든 크루 유닛들을 삼성을 찍는 게 목적인 덱이기 때문에 사팔 reroll 시원하게 치시고 오 레벨에 트페 제외 이 다섯 마리를 추가로 넣으시고 삼성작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나르를 찍는 경우가 있는데 직스가 없을 때 나르를 투입하는 거고, 직스가 있다면 나중에 저격수를 아무거나 챙기면 괜찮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말파이트 삼성 이후부터 덱 체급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 이후 value up은 책략가를 한 마리씩 넣거나 요새 한 마리 딱 추가하셔서 덱을 마치시면 됩니다. 결국 마지막 한 자리는 트페가 차지할 거예요. 그리고 케일 reroll deck인데 이 덱 또한 케일이 좀 많이 잘 나와야 됩니다. 실제로 아니 뭐 reroll deck 하면 다 잘 나와야 되는데 일 코스트가 왜 잘 나올 때만 해야 되냐면, 잘 나올 때 아니면 덱의 체급이 확 낮아져요. 일 코스트 reroll deck들이 전부 다 구렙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삼성작을 진짜 뒤지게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조건 자체가 꽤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런 말이 나왔던 거예요. 케일이나 시비르나 이런 reroll deck에 관련된 유닛들을 많이 짓게 되면 연패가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왜? 초반에 약한 기물들이기 때문에, 삼성작을 안 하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reroll deck을 그대로 들어가라. 많이 집었으면 어차피 반등 쳐야 되거든. 아이템은 구인수, 통검, 뭐 라바돈 증강이 있다면 이런 거 넣어도 되고, 보통은 대천사, 이러고 탱템은 자크한테 줍니다. 이후 육악령 그대로 넣으시고요. 고렙 가서 바루스 찾아서 넣으시면 되고, 멘토로 우디를 딱 받고 일 코스트 reroll 칠 때 아트록스도 같이 삼성작을 하면서 덱 마무리를 합니다. 어? 한 자리 비는 거 아닌가요? 저격수 한 마리 넣든 트페나 자이라 넣든 셋 중에 하나 하시면 됩니다. 일 코스트 reroll은 여기까지인데 방금 나왔듯이 덱 조합에 한두 자리가 애매하게 남는다. 뭐 사전쟁기계 뭐 넣고 하니까 육전쟁기계 넣을 각은 안 나오는데 할 때 노시너지에 value가 꽤 괜찮은 자이라나 트페 넣으시고, 이번 시즌은 이 책략가 이후로 삼, 사, 오 책략가가 있다든지 저격수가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한 자리를 그대로 채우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디 쪽으로 빌드업을 했다면 이 덱이 빠질 수가 없죠. 결투가 reroll deck이 있습니다. 이 코스트에. 기본적으로 갱플랭크가 메인 캐리를 하고요. 그리고 카이사가 그 막타로 스택을 먹으면서 클러치 및 후반 고점을 바라보게 합니다. 보통 육 레벨에 갱플랭크와 카이사를 장수를 많이 모으고 레벨업을 치기 때문에 육 결투가는 보통 안 돼요. 그래서 육 렙 기준으로 딱 슈프림셀 하나랑 사 결투가 이런 식으로 받아주시고, 레벨을 올리거나 애쉬가 한 장 나왔다면 그 즉시 육 결투가를 박아줍니다. 보통 비에고랑 우디르도 삼성작을 보기 때문에 탱템을 우디르가 들고 있기 때문에 육 렙에서 적당히 많이 모으고 칠 렙에서 추가 reroll로 네 마리를 전부 삼성작을 보는 덱입니다. 결투가 리신으로 이성 찍어서 고점 맞추시면 되고요. 어, 한 자리 비었네? 뭐라고 했죠? 자이라, 트페 넣으시면 된다고 했었죠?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왜 자이라나 트페를 넣냐고 말할 수도 있는데, 자이라의 궁이 맵 전체에 공속 칠십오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value 유닛으로서 가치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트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빨리 뜨면은 넣어가지고 우리 아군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넣는 의미가 있긴 한데 자이라보다는 value가 떨어집니다. 아이템은 뭐 설명할 게 없긴 해요. 결투가기 때문에 구인수보다 크라켄이 우선시 됩니다. 칠 엑소테크, 제리를 생각해보시면 구인수보다 크라켄이 먼저 우선시 되는 경우 약간 이런 게 있었죠. 그래도 구인수가 있는 게 좋고, 이후 인피나 죽검 이런 거는 템 나오시는 대로 만드시면 됩니다. 갱플랭크, bruiser템입니다. bruiser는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스킬 치명타 중요하냐? 인피 정손 아니다. 잘 버티면서 그냥 오래 싸울 수 있다. 피거스, 갱플랭크는 스킬이 중요합니다. 인피 주시면 돼요. 당연하게도 피거스 이런 식으로 확정적으로 줄 필요는 없고 그냥 인피 하나 주고, 아, 피바라기로 안정성 더 더할래. 템이 어차피 이거밖에 없어. 그냥 거결 줄래. 거결 줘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후 탱템이나 에이피템은 비에고나 오디를 주시면 되고, 에이디 빌드업 했을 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자야 라칸 덱이 있습니다. 단순히 자야와 라칸의 열매 능력으로 그냥 팬서비스를 둘 다 뽑아야 된다는 어려움도 있으면서 가기 쉽게 잘 나오지 않기 때문인데, 지금 단계로서는 별수호자가 value가 많이 높아서 멘토 이 단 한 마리 넣고 그냥 별수호자를 올리는 게 더 셉니다. 근데 아마 별수호자가 조금 너프돼서 들어올 거라 요거는 알고만 있으면 괜찮은 덱입니다. 다음으로 잔나 덱이 있죠. 이 덱은 그냥 존나 쉬워요. 육봉 올리시고 책략가 올리세요. 트페 덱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 잔나 적당히 모으고 칠 렙 가서 니코랑 직스 삼성작 같이 하세요. 끝! 그리고 팔 렙 가서 라이즈 뛰기입니다. 아이템은 구인수, 대천사. 대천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대천사를 넣으시거나 아니면 쇼진으로 마나 사이클을 올립니다. 보통 검이 떨어지면 처리할 길이 거의 없어가지고 쇼진을 많이 쓰는 추세긴 해요. 검 없으면 대천사 넣으시면 됩니다. 더 좋아요. 그 다음이 카타리나 덱 정도가 있는데, 이 카타리나 메인 캐리의 경우에는 처형자로 가든 뭘로 가든 중반 타이밍이 굉장히 애매한 덱이라서 전용 증강이 있거나 아니면 전투사관 학교 애들이 잘 나올 때 가는 걸 추천드려요. 예시로 내가 루시안으로 복원 주고 빌드업을 했는데 어? 정손이 딱 나와버렸네? 근데 카타리나가 상점에서 딱 이성이 붙어버렸네. 그럼 복원 정손 주고 카타리나한테 주고 전사관 넣고 약간 하고 있다가 카타리나 삼성작 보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가장 강한 버전부터 알려드릴게요. 육 레벨에서 라칸과 카타리나를 삼성작 하면서 나머지 전사관 유닛들이 잘 뜨는 것도 전부 삼성작을 합니다. 보통 상징이 없는 경우에서는 잔나를 못 넣으면서 칠 전사관이 안 되기 때문에 오 전투사관 학교로 reroll작을 하다가 들어가시면 돼요. 이 덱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 자체는 고점이 굉장히 높습니다. 칠 전사관을 할 때 그냥 운영으로 칠 전, 전사관을 하면 파워가 좀 아쉬운 느낌이 큰데 이런 식으로 다른 유닛에 삼성이 찍혀있으면은 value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왜? 유미의 책갈피가 쌓이는 시간이 다르거든요. 라칸 삼성 이런 게 붙어있을 경우. 대신 단점이라면 카타 삼성이 뜨기 전에 레벨업을 밀 수 없는 타이밍일 때 굉장히 덱이 약해요. 그래서 빌드업 도중 자연스럽게 카타리나가 나온다면 좀 해도 괜찮은 덱이다 라고 알려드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어쨌든 버틸 타이밍도 필요해서 연승 빌드업 아니면 좀 하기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코 reroll까지는 요 정도가 있고, 영정류들은 단순하게 그 해당 시너지만 빡빡 우겨 넣으면 돼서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딱히 말하진 않을게요. 다음으로 삼 코스트 reroll인데 역병 있을 때 말자 reroll, 보통 탱커로 람머스 삼성 찍으면서 탱킹 시킵니다. 아니면 니코 쓰세요. 크산테로 봉쇄자 끄면서 오신동 올리시면 끝입니다. 보통 거기에 있어서 레일을 안 버리면서 전사만까지 켜주기 때문에 한 가지 기억하시면 좋고, 룰루가 초반에 좀 빨리 나왔을 때 이 다시 오전에 나왔을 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때 내 아이템의 상황을 보고 유물이 있다면 보통 코그모를 가는 수준이고, 유물이 없고 에이디템 세팅이라면 현재 체급이 많이 올라온 스몰더 reroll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구인수 쓰고 오래 싸우면 뭐다? 구인수 크라켄. 그리고 이 친구는 스킬들이 중요해서 인피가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근데 스몰더는 이 스킬 모션 자체가 딱 중간에 경계에 있는 친구예요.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그런 친구라 구인수 크라켄 효율이 막 나오는 건 아니라서 뭐 쇼진 방파를 주나 이런 쪽도 괜찮습니다. 탱커는 잘 뜨는 거 쓰세요. 진짜 이건 단순한데 결국 스몰더를 키우면서 삼 코스트에 뭐 전쟁기계 삼 코스트라든지 요새 삼 코스트라든지 봉쇄자 삼 코스트라든지 이 전부 다 육 전쟁, 육 봉쇄, 육 요새를 올리고 그 이후에 시너지에 맞는 기물들을 한 마리씩 올리기 때문에 앞라인 탱커를 뭘 쓰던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멘토 효과를 받는 우디를 쓰는 게 조금 낫기야 한데 다른 탱 시너지에 비해서 좀 약해요. 실제로 괴물조련사를 키우는 경우에는 빌드업 경우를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야 이 친구가 킬 처치 관여를 하면서 경험치를 다소 빨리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너지에 익숙해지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뭐 사 멘토 버전이라든지 아니면 삼성을 얘만 덜렁 찍고 그대로 value up을 해버리는 그런 버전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다음으로 다리우스 reroll deck이 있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덱 조합이 크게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사 멘토를 올리면서 삼 쿠 삼성을 최대한 많이 보면서 캐리 유닛을 많이 들고 가는 거, 그리고 다리우스의 시너지인 헤비급을 그냥 육 헤비급을 올려서 one man carry 다리우스를 하는 건데, 다리우스 본연의 힘만 살리면은 육 헤비급이 좀 더 강하지만 단순히 기물이 현재 같은 헤비급의 삼 코스트인 제이스의 체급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이쪽으로 가는 느낌이 커요. 근데 이쪽도 사실 추천드리지 못하는 게 현재 야스오만 삼성을 보면서 멘토 value deck을 넘어가는 그 덱이 굉장히 좋아서 살짝 아쉬운 덱입니다. 실제로 너프도 수차례 먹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체급이 실제로 나오지 않아요. 다른 덱이 좀 더 세지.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처형자 토큰이 있을 때 세나와 같이 삼성을 보면서 처형자 다리우스로 들어가는 게 고점이 굉장히 높습니다. 코스트가 다소 필요한데 이렇게 있지 않을 때도 카이사와 갱플로 엮어줄 수 있기 때문에 고점을 보고 있다면 예전 처형자 징크스와 비슷하게 쓰시면 고점이 굉장히 높다는 거 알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리 reroll deck이 있어요.
사실상 법사 덱인데 지금 법사가 빈집으로서 상당히 가치가 높기도 하고 완성 기준으로 value가 꽤나 괜찮습니다. 육법사는 절대 빼지 마시고요. 이 법사 덱 자체가 챔피언의 성능은 아리 단 한 놈 빼고는 다 꾸덱이라 시너지만으로 굴러가는 덱입니다. 육법사 시너지가 좋아서 굴러가는 덱이에요. 시너지를 보시면 적을 처치하면 추가적인 딜이 더 터지기 때문에 약한 탱커를 빠르게 녹이면서 터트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주요 딜러들을 한 곳에 몰아두고 상대 앞라인을 터트리는 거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이후에는 어차피 레벨업을 밀어서 그냥 잘 뜨는 요새, 그웬 이런 거 찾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자르반이나 이런 거 뜨는 대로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일 시너지가 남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거대메크, 소울파이터, 마법사 이런 것 중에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아리 삼성을 보통 보면서 넘어가는 게 제일 좋은데 아리 삼성을 못 보고 넘어가게 된다면 이런 걸 넣을 의미 없고 삼성을 보고 캐리가 된다면 세라핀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삼 코스트 reroll deck도 딱 여기까지 있겠네요. 이거는 살짝 논외인데 운영deck을 하면서 삼 코 삼성 하나만 덜렁 보고 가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요거를 운영deck이랑 좀 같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건 멘토 운영deck이에요. 팔 레벨 기준 덱 조합입니다. 이 멘토 운영deck 자체가 버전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value up을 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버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딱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죠. 가장 강한 버전이 뭔데? 그때 이제 답을 드릴 수 있는 게 야스오만 삼성을 덜렁 보면서 구렙을 넘어가서 요네 하나 추가하는 덱 버전이 있습니다. 이러고 나서 요네한테 열매를 먹여가지고 피로난 형제 그거 먹고 야스오랑 요네 쌍캐리를 보는 버전이 있는데 이게 가장 강한 버전이에요. 이쪽으로 갈 때 영불을 먹고 가는 게 보통 제일 좋습니다. 아니면 영웅꾸러미를 먹고 야스오만 덜렁 삼성 찍고 넘어갈 생각으로 하는 것도 좋고요. 보통 증폭 유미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했었죠. 그러니까 아칼리 이런 애들한테 눈길도 안 줍니다. 그냥 시너지 맞출라 쓰는 거지. 그리고 또다시 나오죠. 전사관 reroll deck이 있습니다. 이게 전사관은 땡 전사관을 가면 너무 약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저코스트 중에 삼성 뜰만한 놈 있으면 그냥 찍어요. 그냥 못 찍을 것 같으면 애초에 손도 안 대는 덱이에요. 예를 들어 케이틀린이 찍힐 것 같다 해서 케이틀린을 충분히 모으고 유미 이성작가, 레오나 이성작까지 성공하셨다면 이후에 저격수 한 마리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내가 뜬 유닛이 뭐냐에 따라서 추가로 처형자를 올린다든지 헤비급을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결정하시면 돼요. 실제로 삼성작이 꽤 된 전투사관의 경우 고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그거 아니면 하지 마세요. 안 뜰 것 같으면. 그리고 무난한 이번 시즌에 피그카라고 할 수 있는 볼리베어 세트 사미라 사실상 사 볼트 덱이 있습니다. 내가 bruiser로 템 세팅을 했는데 아 딱히 할 덱이 없는데? reroll 들어가자기엔 지금 덱이 다 잡아먹혀서 할 덱이 없다. 야스오 우디로 이런 거 다 빼지고 다리우스 빠지니까 할 게 없는데? 라고 할 때 이 덱을 보통 합니다. 가장 좋은 경우의 수로는 소울파이터 상징이 있을 때 팔소울파이터를 팔 레벨 노리면서 그냥 소울파이터 유닛만 다 박아버리는 건데, 그럴 때는 이 상태에서 구렙 가서 브라움 넣으시고 저코스트 칼리타 빼서 결투가 리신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영자 리신의 경우 소울파이터 덱과 구조가 어울리지 않아요. 볼리베어의 경우에는 요네 이성으로 업그레이드 하셔도 좋습니다. 현재 요네의 체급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이템은 bruiser템 볼리베어나 요네한테 주시고 사미라한테 인피, 방파 이런 거 주시면 됩니다. 어? 드디어 나왔네요. 구인수 크라켄이 어울리지 않는 유닛. 사미라의 경우 궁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구인수 크라켄이 어울리지 않고 삼 극딜템을 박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인피방파 주검 아니면 인피방파 라위 아니면 쇼진 정도 딱 줄 수 있어요. 마나사이클 자체가 작기 때문에 삼 극딜템을 적어도 그냥 알아서 일합니다. 어차피 팔 초를 버티고 세 번째 사미라 궁이 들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궁 사이클이 아무리 빠르든 그건 의미가 없어요. 뭐 어쨌든 반대로 아, 상징 없이 그냥 덱 꽉 차가지고 요 덱 했는데 어떻게 하냐? 사실 멘토 덱을 말할 때 이 얘기가 잠깐 나왔었죠. 이번 시즌은 덱 방향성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대체 유닛이라든지 어떤 유닛이 떴을 때 다른 유닛을 넣는다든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같은 그림 찾기 하는 메타가 아닙니다. reroll deck마저 같은 그림 찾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최대한 뜨는 유닛으로 가는데 여기서 살짝의 팁을 좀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보통 오 코스트에서 어떤 유닛이 한 마리가 떴을 때 덱 조합이 변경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운영 덱을 갔을 때 리신이 뜬다면 보통 전쟁기계로 나오면서 한 마리씩 바꿔가기 때문에 멘토를 쓰지 않는 덱이라면 우디르와 엮으면서 사전쟁기계로 날먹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브라움 한 장이 떴나요? 사 프로레슬러로 날먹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시너지예요. 만약 나르를 들고 있지 않다면 그냥 문도 빼시고 볼리베어랑 엮으셔도 좋습니다. 요새 뭐로 챙기나요? 요새 신짜오 있거든요. 소울파이터 그대로 챙기시거나 아니면 아 나 소울파이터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그래서 신짜오 없는데? 쉔 넣으시고 가이드 하나 챙기세요. 당연하게도 요네가 가장 맛있겠으나 야스오로 멘토 받으면서 이 단 처리하셔도 좋습니다. 아 그웬 떴는데? 그웬 뜨면 개이득이죠? 럭스 넣고 사 소울파이터나 육 소울파이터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좀 짜다 보니까 덱 조합이 한두 자리 비거나 차라리 그냥 오 소울파이터에서 육 소울이 안 돼요. 이럴 때 애매한 놈 빼시고 이때까지 말했었죠? 자이라나 트페 넣으시고 그대로 구렙 짜시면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 잘 나온 사코이성은 어느 정도 있을 거잖아요. 실제로 이번 시즌에서 제가 잘 느낀 게 기물락이 좀 있습니다. 피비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볼리베어 세트가 나온다고 했을 때 사미라가 육 다시 오까지도 한 장도 안 나온 경우를 많이 봤고 다른 경우들도 많이 봤어요. reroll deck을 할 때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뜨는 걸 잘 활용을 하는 게 많이 중요한 시즌이다. 거기에 있어서 방금 팁들을 조금 알려드렸고 어, 방금 말한 것뿐만 아니라 리신이 없더라도 보통 아트록스를 헤비급이랑 전쟁기계를 받으면서 빌드업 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우디르로 사전쟁기계 받으면서 이단화를 적당히 채운다든지 아니면 구인수 크라켄을 쓰면서 애쉬로 그대로 구렙을 간다든지 이성을 빠르게 찍고 약간 요런 방법도 많다는 점 알고 있으면 좋아요. 어쨌건 사 볼트 덱은 저 정도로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애쉬 value deck이 있죠. 보통 수정 겜빗을 탔다거나 했을 때 가는 덱인데 안 타도 꽤 괜찮습니다. 이 수정 겜빗의 경우에 결국 최종 value 버전을 목적으로 하면서 가는데 리신을 결투가로 채용하시고 애쉬한테 구인수 크라켄 이후 알파템을 주시면서 공속에 관련된 애쉬 열매를 먹이고 예를 들어 육 타 이후 고정피해 이런 걸 먹여가지고 자이라와 애쉬 그리고 리신 쌍캐리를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이라는 거지 이 덱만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애쉬의 열매가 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 공속에 관련된 게 아니라면 굳이 사결투가를 올릴 이유가 없어서 리신을 전쟁기계로 채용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요네가 좀 잘 나와서 사결투가를 넣을 자리가 없다 보니 단순하게 리신을 전쟁기계로 쓰고 볼리베어로 이다나와 프로레슬러를 챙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결투가 버전이 좀 더 가성비가 좋으니까 요네가 잘 나오는 거 아니면 이전 버전을 좀 더 생각해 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으로 별수호자 덱이죠. 개초된 덱입니다. 그냥 별수호자 다 박으세요. 이러고 헤비급 딱 넣으시고 뽀삐 챙겨주신 다음에 보통 덱이 끝납니다. 이 덱에 대해서 말을 많이 안 할 거예요. 이거 너프 먹어서 오니까 상징이 쓸 때 그래도 괜찮을 거니까 그때는 해도 괜찮다. 그리고 칠메크 덱이 있죠. 팔 레벨에 요네 한 장 나오면 그냥 쌈럭키고 보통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디르를 좀 챙겨 가신 다음에 멘토라서 라이즈랑 우디르 두 마리밖에 못 쓰니까 앞라인 안 붙으면은 우디르 이성 쓰시고요. 앞라인 붙으면 우디르 버리고 넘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실제로 자르반이 이성이 안 찍혀서 탱킹이 안 된다, 그리고 요네가 없다 라고 한다면 우디르 이성을 탱크로 쓰신 다음에 핵략가로 쉴드, 탱킹을 세운다든지 해서 버틸만 할 때까지 이자 및 구렙을 잽니다. 어차피 구렙 가서 요네 한 장 뽑아야 돼서 최대한 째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의 방법을 알고 있으면 좋다. 그리고 뭐 저격수 덱이 있는데 너프를 좀 많이 먹고 아쉬운 덱이긴 해요. 그래도 언젠가는 또 뜰 덱이기 때문에 소개를 좀 하자면, 기본적으로 바이오셋 오저격수 버전을 알고 있으면 되고, 아, 나 이 덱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징크스 덱을 해야 되네? 라는 경우도 좀 많죠? 그때는 가린이나 렐이 보통 없기 때문에 삼 코스트 이상의 니코 뽀삐 그리고 자크를 챙겨주면서 이런 식으로 탱킹을 세울 때도 있습니다. 특히 이때는 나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value 유닛 채워지면은 value 유닛 쓰세요. 계속 말했죠? 트페 자이라 캐틀도 씌워졌기 때문에 빼도 됩니다. 그리고 여는 덱 할 때마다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멘토 없는 덱은 우디르로 나중에 value up이 쉽다라는 것 좀 알고 있으면 좋아요. 이후에 리신이 잘 뜨면은 그냥 리신 이성작 한 다음에 이런 value 유닛 말고 리신 이성 쓰시면 됩니다. 보통은 전쟁기계로 쓰는데 유물에 따라서 결투가로 쓸 수도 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게 뭐 논내 버전의 value deck이 있죠. 그냥 이것만 기억하세요. 리신 요네 진짜 어지간하면 쓴다. 세라핀 value deck에서 안 쓴다. 바루스 에이디템이면은 진을 좀 엮어가면서 그냥 쓸 수 있다. 그웬 브라움이랑 스웨인으로 엮을 수 있다. 세트 볼베 리신과 요네 이다나 전쟁기계 다 켜줄 수 있다. 기본적으로 앞라인 일곱 마리는 거의 고정으로 들고 가면서 뒤에 딜라인 딜러들을 바루스 진으로 챙기느냐 자이라 스펠로 챙기느냐 둘 중 하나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덱이 너무 비싸서 보통 이 정도로 맞춰지지 않아요. 그래서 가성비를 좀 살리는 게 중요한데, 분명히 이 중에서 안 나오는 오 코스트 딜러도 있을 거고 탱커도 있을 거고 bruiser도 있을 거예요. 여기서 또 나오는 이 우디르 자스 다 전쟁기계 가성비 시너지기 때문에 어씨 브라움만 떴는데? 나이스 문도 챙기기 잘했다 하면서 사전기계 채우는 거 좋고요. 어? 나 에이피템인데 자이라랑 트페가 안 나와서 템을 쓸 놈이 없다 라는 걸 대비하기 위해 카르마 자르반 그리고 라이즈를 챙겨가면서 리신을 처형자로 바꿔줄 생각을 하고 에이피 딜러템을 사 코스트 이성한테 처리하고 넘어갈 생각을 합니다. 딱 요 정도로 가성비 value 버전과 고value 버전 이렇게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문제될 게 거의 없어요. value deck을 할 때는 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애쉬 쪽으로 가는 것도 분명히 있는데 애쉬는 뭐 앞서서 말했으니까 패스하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해서 십오 시즌을 즐길 때 덱 풀 같은 건 요 정도 있겠습니다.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어요. 실제로 지금 좀 overbalance인 챔피언들 좀 제외하면 아리, 요네, 자이라 요 정도만 제외하면 거의 황벨에 가깝습니다. 뭐 다리우스 오피냐 할 수 있는데 다리우스 그렇게 센 편 아니에요. 요 놈들 만나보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체급이 굉장히 낮은 놈들도 있어요. 뭐 럭스, 제이스, 세나, 이 스자 돌림들은 너무 약해가지고 버프를 좀 먹어서 올 건데 요 놈들 제외하고는 거의 다 황벨에 가깝기 때문에 증강체가 얼마나 맛있느냐, 아이템이 얼마나 이쁜가, 빌드업을 얼마나 잘했고 내가 대체기물을 얼마나 잘 활용해서 구 레벨에 넘어가서 value자까지 성공했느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이라나 요네, 리신으로 어떻게 해서 구 레벨 잘 넘어갔느냐, 요게 핵심이기 때문에 방금 알려드렸던 어떠한 덱을 갈 때 요런 기물들이 있으면 잘 엮어서 틀어줄 수 있다 라는 걸 알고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물론 십오 시즌 초반이라 막 게임을 많이 하지 않으면 이게 익숙하지 않아요. 원래 초반에는 같은 그림 찾기를 하는 게 대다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딱 알려드리고 어차피 이만큼만 내용을 해도 외우거나 익히기에 굉장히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접목하기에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열매나 유물 그리고 삼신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이번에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